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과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다섯 고개로 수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스무고개 많이 해봤죠? 선생님이 지금부터 동물에 관련된 5개의 힌트를 주면 여러분이 어떤 동물인지 맞추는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어요. 다리가 4개고 반려동물로도 많이 키운답니다. 어? 선생님, 강아지 아니에요? 땡, 아니에요. 이 동물은 높은 곳으로 점프해서 올라가기도 해요. 다들 눈치챘나요? 마지막 힌트입니다. 밤에 보면 눈이 특히 빛나요. 맞아요. 정답은 고양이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내보겠어요. 이 동물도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답니다. 다리는 4개고 반려동물로도 역시 많이 키워요. 사실 선생님도 어릴 때 이 동물을 키워봤어요. 아직 감이 안 잡힌다고요? 이 동물은 귀엽고 크기가 작은 편이에요. 알겠나요? 이제 마지막 힌트예요. 이 동물은 씨앗이나 열매 등의 먹이를 볼주머니에 담아서 먹는답니다. 맞아요. 정답은 햄스터였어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5곡이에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암컷과 수컷이 많이 달라요. 이 동물은 알을 낳죠. 선생님은 이 동물을 생각하면 아침이 떠올라요. 눈치챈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동물의 종류도 다양하고 마지막 힌트예요. 꼭 끼요 하고 울어요. 네, 맞아요. 정답은 닭입니다.
여러분, 오늘 배울 내용을 눈치챘나요? 오늘은 동물의 암수는 생김새와 하는 일이 어떻게 다를까요? 에 대해 알아보겠어요. 과학책 48, 49쪽, 실험관찰은 24쪽입니다. 여러 동물의 사진이나 동물도감, 스마트 기기가 있으면 활용하고 없어도 괜찮답니다. 오늘의 배움 순서입니다. 오늘은 동물의 암수 생김새를 먼저 비교해보고 두 번째로 동물의 암수의 역할을 비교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실험관찰 24쪽에 기록하면 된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활동으로 동물의 암수 생김새를 비교해 보겠어요. 지금 우리 같이 동물원에 갈 수는 없으니까 사진을 보면서 관찰해 볼 거예요. 첫 번째 사진입니다. 사자가 보이네요. 두 번째 동물, 뭔지 아나요? 맞아요. 노린재예요. 세 번째 동물은 원앙이 보이는군요. 네 번째로 물고기가 보이고, 다섯 번째 무당벌레가 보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슴벌레입니다. 이 동물들을 우리 관찰하면서 예전에 배웠던 분류의 방법으로 동물을 한번 분류해 볼까요? 선생님은 먼저 물에서 사는 것과 아닌 것으로 분류해 봤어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분류했나요? 먼저 물에서 사는 동물로는 물고기와 원앙이 있었어요. 그리고 물에서 살지 않는 동물로는 사자와 노린재, 무당벌레, 사슴벌레로 분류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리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분류해 보았어요. 물고기는 지느러미는 있지만 다리가 없으니까 다리가 없는 것으로 분류했고, 다리가 있는 것은 원앙과 사자, 노린재, 무당벌레, 사슴벌레로 분류했어요.
여러분, 그럼 이번에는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인 암컷과 수컷이 쉽게 구별되는 것과 아닌 것으로 분류해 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분류해 보세요. 그럼 먼저 사자를 살펴볼까요? 사자의 암컷은 왼쪽에, 수컷은 이렇게 오른쪽에 있네요. 암컷의 특징은 머리에 갈기가 없지만 수컷은 머리에 갈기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짜잔! 이번에는 노린재예요. 어떤 게 암컷이고 어떤 게 수컷인 것 같나요? 구별이 되나요? 선생님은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노린재는 암컷과 수컷 모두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이번에는 원앙입니다. 어떤 게 수컷이고 어떤 게 암컷인 것 같나요? 맞아요. 앞에 있는 게 암컷이고 뒤에 있는 게 수컷이에요. 뭐가 좀 더 화려해 보이나요? 맞아요. 수컷의 몸 색깔은 굉장히 화려한 반면 암컷의 몸 색깔은 갈색이고 화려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물고기예요. 여러분은 암컷이 뭔지 수컷이 뭔지 알겠나요? 선생님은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붕어는 암수가 모두 길쭉한 몸에 지느러미도 똑같이 있고 몸의 색깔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무당벌레예요. 어떤 게 암컷이고 어떤 게 수컷인지 잘 알겠나요? 선생님은 잘 모르겠어요. 무당벌레는 암수가 모두 몸 모양이 둥글고 겉 날개의 색깔과 무늬도 비슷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사슴벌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수컷이고 어떤 게 암컷인지 혹시 아나요? 맞아요. 수컷은 왼쪽에 있어요. 사슴벌레의 수컷은 몸집이 암컷에 비해서는 큰 편이고 이렇게 큰 턱이 발달해 있어요. 암컷의 크기는 보통 더 작고 색깔은 더 진한 편이랍니다.
그럼 이제 실험관찰 24쪽의 1번에 방금 확인한 내용을 적어볼게요. 암수가 쉽게 구별되는 동물에는 어떤 동물들이 있었나요? 또 암수가 쉽게 구별되지 않는 동물에는 어떤 동물들이 있었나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적어볼까요? 맞아요. 암수가 쉽게 구별되는 동물에는 사자와 원앙이 있었어요. 사자의 수컷은 머리에 갈기가 있었던 반면 암컷에는 머리에 갈기가 없었죠. 원앙의 수컷은 몸 색깔이 화려한 반면 암컷은 몸 색깔이 갈색이고 화려하지 않았어요. 암수가 쉽게 구별되지 않았던 동물들도 기억나나요? 맞아요. 붕어나 무당벌레가 있었어요. 붕어나 무당벌레는 둘 다 수컷과 암컷의 생김새가 비슷했답니다. 여러분, 그럼 과학책 49쪽을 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단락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앞부분을 읽으면 여러분이 뒷부분을 읽어주세요. 사자, 원앙, 꿩, 사슴 등은 암수의 생김새가 달라 붕어, 무당벌레, 참새, 돼지 등은 암수의 생김새가 비슷하여 네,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 암수의 역할을 알아볼까요? 먼저 동물들을 살펴보겠어요. 첫 번째로 제비입니다. 두 번째, 이 동물은 뭘까요? 맞아요. 꾀꼬리예요. 세 번째, 곰이 보이고요. 네 번째 동물인 소가 보이네요. 다섯 번째, 이 물고기가 뭔지 아나요? 맞아요. 가시고기예요. 다섯 번째, 물자라가 보이고 여섯 번째 동물인 바다거북이 보이네요. 마지막, 노린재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알이나 새끼를 돌볼 때 암수가 하는 역할을 살펴볼까요? 동물들 중에서는 알이나 새끼를 암컷과 수컷이 함께 돌보는 경우가 있고 암컷이 혼자 돌보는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수컷이 혼자 돌보기도 하고 알을 낳은 뒤 돌보지 않고 그 자리를 뜨는 경우도 있답니다. 여러분, 암컷과 수컷이 함께 돌보는 동물에는 뭐가 있을 것 같나요? 맞아요. 제비와 꾀꼬리는 암컷과 수컷이 함께 새끼를 돌본답니다. 암컷이 혼자 돌보는 동물에는 곰과 소가 있어요. 그럼 반대로 수컷이 혼자 돌보는 동물을 추측해 볼까요? 네, 가시고기와 물자라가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알을 낳은 뒤 돌보지 않고 떠나는 동물로는 바다거북과 노린재가 있답니다. 이번에는 과학책 49쪽을 펴볼까요? 두 번째 단락을 같이 읽어볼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소리내어 읽어주세요. 동물에 따라 암수가 하는 역할이 다양합니다. 알이나 새끼가 태어나면 어떤 동물은 암수가 함께 알이나 새끼를 돌보고 어떤 동물은 암컷이나 수컷 혼자서 알이나 새끼를 돌봅니다. 알을 낳고 돌보지 않는 동물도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실험관찰 24쪽에 더 생각해볼까요? 에 적어봅시다. 암수가 함께 알이나 새끼를 돌보는 동물에는 뭐가 있었나요? 맞아요. 꾀꼬리나 제비가 있었어요. 암컷이나 수컷 혼자서 알이나 새끼를 돌보는 동물에는 뭐가 있었나요? 맞아요. 곰이나 소, 가시고기, 물자라가 있었죠? 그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 기기나 동물 도감을 활용해서 암수가 알이나 새끼를 함께 돌보는 동물 또는 따로 돌보는 동물을 검색하고 적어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배추잎나비를 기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어요. 여러분 모두 수고했어요. 안녕!